넌 여자 거 본 적 있어? 아니. 넌? 아직.
여기 성에 대해 관심이 많은 사춘기 소년들이 있습니다.
괜찮아?
친구들은 그의 자연스러운 연기력에 감탄하게 되죠.
넌 점점 연기가 느는구나. 이번엔 어때?
이제까지 만져본 여자 중에서 제일 탱탱해.
차려! 경례!
1988년 용천중학교에 다니는 동현과 친구들은 여성에 대한 호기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때마침 일진 천수가 롤러장에서 여학생을 만나 사랑을 나눴다는 이야기를 자랑스럽게 떠들어댑니다. 천수의 이야기를 들은 동현과 친구들은 롤러장으로 향하는데요.
오상민, 쟤들 어때?
알았어, 내가 꼬셔볼게.
관둬! 난 싫어.
같이 타실래요?
친구 상민의 용기로 롤러장에서 여학생들과 합석에 성공하게 됩니다.
니네들 이름은 뭐니?
난 민이야. 오민. 별명은 야생마구.
난 현이야. 민현. 별명은 폭주기관차고.
난 석구야. 지석구. 별명은 병광식. 아, 니네들 한번 졸라.
하지만 석구의 이상행동에 갑자기 분위기는 싸해지고
옷 벗으라고! 동작 봐라, 동작! 빨리 벗고 끌어!
자, 지금부터 각자 소리를 내는 거야. 우리 폭주기관차는 칙칙폭폭, 야생마는 히히힝. 무슨 말인지 알지?
그렇게 센 누나들에게 잘못 걸려 망신만 당하게 되죠. 다음날 학교에 아름다운 교생 선생님이 오게 됩니다.
선생님!
누구시죠?
유리예요, 김유리.
그녀의 이름은 김유리, 동현의 담임선생님 병철의 제자였죠.
경호의 시간 다 돼갑니다. 빨리 올라오세요.
유리야, 저 사람 그 사람이야? 네 고등학교 때 선생님, 네 첫사랑 테리우스.
유리는 학생 시절 담임 선생님이었던 병철을 짝사랑하게 됐고 그를 다시 만나기 위해 용천중학교에 교생으로 오게 되죠. 학생들은 유리의 청순한 미모에 흠뻑 빠지게 되고
그렇게들 좋아, 어?
만나서 반가워요.
김 선생님, 노래 한 곡 해주시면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가 노래하면 정말 공부 열심히 한다고 약속할 수 있어요?
괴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병철은 아이들에게 휘둘리는 유리를 못마땅하게 여깁니다.
교생도 선생이야. 앞으로는 선생답게 행동해라.
네, 선생님.
선생님, 애인 있으세요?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공부 열심히 해. 내일 시험이잖아.
선생님, 첫사랑 얘기해주세요.
사춘기 남학생들의 관심사는 오직 교생선생님 유리였고 동현과 친구들은 유리와 즐거운 점심시간을 갖게 되는데
그 선생님이 내 첫사랑이었어.
그럼 첫 키스는요?
아직 안 해봤는데 아마 곧 하게 될 거야.
애는 어떻게 생겨요?
그 질문에도 대답해야 되니?
한참 성에 관심이 많았던 아이들은 그녀의 몸짓과 말 한마디에 반응하게 됩니다.
쟤네들 왜 저래?
이것 좀 드셔보세요.
아, 맵다. 아, 나만 보지 말고 너도 좀 먹어.
선생님, 지금 뭐라 그러셨어요?
니네 들었지? 내 이름 불렀던 거.
동현과 친구들은 욕망을 참지 못하고 모텔을 운영하던 상민의 가게에서 남녀의 사랑을 몰래 훔쳐보기로 하죠.
아휴, 앉아봐.
우리 한 번 더 하자.
뭘?
이번엔 빤스.
과감해진 아이들은 교생 유리의 속옷 색깔을 알아맞히는 내기까지 하게 되고 동현은 집에 돌아오는 길에 우연히 유리와 마주치게 됩니다.
선생님.
동현이구나.
저 혹시 담임 선생님 찾아오신 거예요?
아니, 그럴 리가. 나 그냥 지나가는 중이었어.
이때 갑자기 소나기가 내리기 시작하고
선생님! 잠깐만 기다리세요. 이거 쓰고 가세요.
고마워, 동현아.
동현은 비에 젖은 유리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너 괜찮아?
아, 괜찮아요. 스쳤어요.
일반 태시경이 거울로 우리 교생 치마안을 봤는데 노팬티를.
학생들은 유리의 속옷을 보기 위해 대담한 행동을 하게 되죠.
쌤! 저 여기 이 14번 문제가 좀 잘 안 보이는데요.
학교 일진이 유리를 노리는 순간 동현이 나서며 보호해주는데요.
선생님!
왜?
15분 문제도 잘 안 보이는데 칠판에 써주시면 안 될까요?
야, 시험 끝나고 보자.
아무래도 좀 더 획기적인 방법을 생각해내야겠어.
한편 석구는 신박한 아이디어가 있다며 물 한 바가지를 떠옵니다.
잘 봐.
이번엔 유리쌤에게 시도하게 되는데
너 거기서 뭐 하는 거니?
너 정말 열나 야비하다.
뭐가? 교생 팬티 못 보게 한 게 누군데? 지가 제일 먼저 보냐. 정말 노팬티야? 그건 말할 수 없어.
정말 노팬티구나.
같은 시각 첫사랑 병철을 찾아온 유리.
어?
바닥에 떨군 비누를 짚다 대형 사고가 발생하고
선생님! 저녁 식사 같이 하실래요? 맛있는 걸로 시키세요. 제가 내는 거니까요.
난 짬뽕.
더 비싼 걸로 드세요.
그럼 곱빼기로 먹어도 될까?
그럼요. 군만두 서비스 되죠?
이야, 비 많이 오겠는데. 너 우산 가져왔니?
당연히 안 가져왔죠. 느끼하실 텐데 저희 집에 들어가서 뭐 멸치볶음이나 김치 이런 거.
늦었다. 들어가.
유리는 철벽치는 병철을 본격적으로 유혹하기 시작하죠.
선생님! 선생님은 웃는 모습이 더 섹시해 보이세요.
다음날 수업 중인 유리를 보던 중 병철은 이상한 환각을 보기 시작합니다.
32등 떨어진 동현이부터 선생님 업어.
학교 성적이 떨어진 동현은 유리를 업게 되는데
너 선생님 업고 뛰고 싶어서 일부러 성적 떨어뜨렸다면서. 빨리 업어.
네, 오늘 뭐 재밌는 거 좀 있어요? 이거 한번 보세요.
안녕하십니까. 밤으로 가는 길목의 길목지기 배칠수입니다.
유리에게 사랑에 빠진 동현은 라디오에 사연까지 보내게 되죠.
자, 광진구 용천동에서 민동현 씨가 주신 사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19일 전 저는 사랑에 빠졌습니다. 자, 지금 당장 밖으로 나가서 장미꽃 한 다발 사세요. 네, 그리고 그녀의 집으로 가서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라디오의 조언대로 장미를 사들고 선생님의 집 앞으로 달려가지만 고백할 용기가 나지 않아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너 정말 그 편지에다 사랑한다고 썼어?
선생님들이 도시락에 넣을 거야.
한편 유리는 짝사랑 중인 병철쌤에게 줄 도시락과 고백 편지를 준비하고 있었죠. 다음날 현장학습을 떠난 용천중학교.
선생님, 이거 제가 만든 도시락인데요.
고맙다. 잘 먹을게.
여기서 5분만 걸어가면요. 예쁜 카페가 하나 있거든요. 사랑 만들기라고. 이따가 같이 가실래요?
글쎄. 끝나고 선생들끼리 회식이 있을지 모르는데.
병철의 냉담한 반응에 유리가 서운해하는 사이 일진 천수가 그녀를 꼬시기 위해 폭탄 사이다를 만들고 있었고,
미원하고 사이다하고 짬뽕을 해가지고 여자한테 먹이면 어떻게 되는지 아냐? 여자 바로 뿅 가버리는 거야.
선생님!
더우실 텐데 이것 좀 드세요. 제가 지금 막 딴 거거든요.
고마워.
선생님! 그거 마시면 안 돼요.
아, 여기 벌레가 들어갔네요.
동현은 유리를 지키려다 일진과 맞짱까지 뜨게 됩니다.
야, 너 한 번 맞아서는 정신을 못 차리는구나.
교생 건드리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동현아, 너 지금 천수랑 맞짱 뜨겠다는 거냐?
야! 그거 마시면 흥분되잖아. 쟤네들하고 맨정신으로 싸울 순 없잖아.
이씨. 이씨.
이게 죽었다! 아유!
한편 유리가 싸준 도시락을 먹고 있는 병철.
어? 공 선생, 도시락에 웬 편지?
그녀의 진심을 알게 된 병철은 고민에 빠지게 되고,
좋은 사람 만나기 바란다.
결국 유리의 마음을 거절하게 되죠.
그리고 이 틈을 타 동현은 용기를 내어 유리에게 고백하기로 하는데,
선생님, 꼭 할 말이 있는데요. 당신을 만나기 훨씬 좀... 선생님!
술에 잔뜩 취해 쓰러진 유리쌤을 데리고 여관으로 오게 됩니다.
완전히 정신을 잃으신 것 같아.
아무것도 상상하지 마. 우린 선생님이 깨어나실 때까지 지켜드리는 거야.
눈치가 있는 친구들은 동현을 위해 자리를 피해주고
심장이 터질 것만 같았다.
그녀를 진정으로 사랑했던 동현은 유혹을 참고 다른 교생 선생님께 연락을 하게 되죠.
유리야, 진짜? 어?
선생님, 5년 전 새학기가 시작되던 그날을 기억하고 계세요? 갑자기 내린 소나기로 버스 정류장에서 발을 구르고 있던 제게 다가와 절 우산 속으로 끌어당기셨죠. 선생님의 손이 저의 팔에 닿는 순간 전 느꼈어요. 이 남자가 내가 늘 기다리던 그 테리우스구나라고요.
그녀의 편지를 보게 된 동현은 무언가를 결심하게 됩니다. 그리고 며칠 뒤 체육대회가 열리고
그 메모지에 각자 원하시는 거 한 가지만 쓰세요. 이건 30년 된 학교 전통이기 때문에 꼭 들어줘야 되거든요.
공병철 선생님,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하세요.
모든 경기가 끝나고 어느새 마지막 이어달리기밖에 남지 않은 상황.
종합우승이야 어차피 우리 일반이 하는 거겠지.
존만한 것들이 감히 우승을 한바?
제가 우리 학교 육상부 주장이에요.
걱정하지 마. 결승에선 나도 같이 뛸 테니까 우리 꼭 우승하자. 담임 선생님도 정말 좋아하실 거야.
지금부터 이번 체육대회 마지막 종목인 1000m 이어달리기 결승전을 치르겠습니다.
이제까지 종합 2등한 것만으로도 우린 잘한 거야. 우리가 꼭 이겨야 돼.
동현에겐 반드시 이겨야 하는 이유가 있었죠.
우리가 꼭 이기자.
그래, 동현이를 위하여 화이팅! 화이팅!
존만한 것들이 우리 앞길을 막어.
나 이제 어리지가 않아. Come on, come on, 나에게로 와줘. 나는 이미 할 준비가 됐어. 널 위한 나의 기다림이 헛되지 않도록.
네가 원한 모든 것을 나는 이미 할 준비가 됐어. 널 위한 나의 기다림이 시간이 나에게로 왔어. Come on, come on, 용기가 필요해. 너는 내게 언제든지 할 수 있어.
결국 동현의 활약으로 승리하게 되고
오늘이 마지막 날이네요. 또 뵐 수 있는 날이 오겠죠?
그렇지 뭐. 먼 나라로 가는 것도 아닌데.
학교 전통에 따라서 우승반 선수인 6반 민동현 군이 직접 뽑도록 하겠습니다.
동현은 뽑기 전에 자신이 미리 준비했던 종이를 꺼냅니다.
자,
공병철 선생님, 김유리 교생 선생님께 진심을 말하세요.
한 번 스승은 영원한 스승이고 한 번 제자는 영원한 제자다. 유리야, 우리 결혼하자.
그렇게 동현의 풋풋했던 첫사랑은 끝이 나죠.
오, 나 충격 먹었잖아.
시간이 흐르고 한 여고의 선생님이 된 유리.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남자 교생 선생님이 오는 날이었죠.
자, 조용 조용. 이분은 우리 반 교생이 되신 지석구다. 아니, 지석구 교생 선생님이시다.
선생이 된 석구는 여학생들의 도발에 정신을 못 차리는데요.
열심히 공부하자입니다. <clears throat> 이상입니다.
선생님.
예.
그게 영어로 뭐예요?
아니, 영어 선생님 그것도 몰라? That.
저기 이거 마셔도 돼요?
네! 선생님을 위해 저희가 조금씩 짰어요.
교생 선생님, 노래 한 곡 해주시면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
공부 열심히 하겠댄다. 하나 해줘.
두려운 거야, 더러운 거야, 아니면 좋아도 내 쏘는 거야, 쇼하는 거야. 너만을 바라보던 날 차버렸어. 나 완전히 새됐어.
누구세요?
<laughs> 새로운 교생인가 보지?
어머, 춤을 너무 심하게 췄나 보지?
지금까지 성에 대한 호기심이 가득했던 사춘기 남학생들의 이야기, 영화 몽정기였습니다.